한량짜리 열차가 다리 위를 지나갑니다. 용인 경전철입니다. 열차 두 량을 이어붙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안 합니다. 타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곳곳이 빈자리입니다.
명지대 사거리역 쪽으로 가려고 지하철 타서 그걸 가서 거기서 술 먹거나 하는 경우 아니면은 크게 많이는 안 타는 것 같아요. 용인 시민 친구들은.
용인경전철은 이천십삼 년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에버랜드가 있는 포곡읍에서 용인 구도심을 지나 수인 분당선과 연결되는 기흥역까지 십팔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천이 년 지방선거에서 시장 후보들이 저마다 경전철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은 하루 이용객이 십칠만 명이 넘을 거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용인시는 민간 자본을 끌어들였습니다. 총 일조 원 가운데 캐나다 회사인 봄바디어 컨소시엄이 육천삼백억 원을 내고 정부와 용인시는 삼천육백억 원을 냈습니다. 운영도 봄바디어사가 주도하는 컨소시엄에 맡겼습니다. 그런데 손실보상조항이 들어갔습니다. 바로 최소운영 수입 보장 제도입니다. 삼십 년 동안 실제 승객이 예상의 구십 퍼센트에 못 미치면 용인시가 손실을 보상해주기로 했습니다. 실제 승객은 얼마나 될까요? 하루 이용객은 평균 팔천 명에서 삼만 삼천 명. 당초 예측은 십칠만 명에서 십구만 명이었는데 이십분의 일, 많을 때도 육분의 일에 그친 겁니다. 용인시는 매년 사백억 원 이상을 봄바디어 측에 물어줘야 했습니다. 시민들은 왜 경전철을 타지 않는 걸까요? 기흥역 근처에서 육십육 다시 사 번 시내버스를 타봤습니다. 경전철이 다니는 교량 바로 옆을 따라갑니다. 일부 구간을 제외하면 거의 노선이 겹칩니다. 전용 차로를 다니고 환승도 편한 버스를 놔두고 굳이 오르락 내리락 전철역을 찾아가 탈 필요가 없는 겁니다.
버스를 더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왜, 왜, 왜 그런가요?
음, 아무래도 버스를 타면은 역북을 갈 때나 그럴 때 더 빠르게 갈 수 있어서.
용인시가 지금까지 세금으로 메워준 돈은 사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대로라면 삼십 년 동안 일조 원 넘는 세금이 들어갑니다. 민자유치 없이 용인시가 빚을 내 직접 건설하는 것과 별 차이가 없는 셈입니다.
당시 용인시장은 한국교통연구원의 수요 예측을 믿었을 뿐 자기는 잘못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용인시에서 그 빼기도 하게 할지 모르니까 우리 국토개발연구원에다가 용역을 준 거 아닙니까? 그, 예, 예, 예.
한국교통연구원이요.
거기가 정부 투자기관 아니에요. 어. 거기다 줘서 이게 니네 손해가 가니까 가지 말아라 그랬으면 아마 못 갔을 거예요.
국책연구기관인 한국교통연구원은 왜 이렇게 터무니없는 예측을 내놓은 걸까요? 오 년 전에 해놓은 연구를 거의 그대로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직 확정도 안 된 대규모 택지개발 계획을 반영해 인구가 크게 늘어날 거라고 계산했습니다. 교통수요조사의 기본인 가구별 통행 실태조사는 물론 다른 나라들과 비교도 하지 않았습니다. 엉터리 수요 예측 결과 민간 사업자만 크게 유리해진 셈입니다. 당시 시의회에서도 엄청나게 부풀려졌다, 뻥튀기 했다는 지적이 나왔지만 용인시는 사업을 밀어붙였습니다.
이거 초등학생 삼 학년도 계산기 두드리면 나와요. 너무 말도 안 된다는 거죠. 더군다나 용인은 도농 복합도시잖아요. 그럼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거 탈 사람 누가 있어요?
용인 시민들은 책임을 묻기 위해 주민소송을 냈습니다. 일 심, 이 심, 대법원, 파기환송까지. 십 년에 걸친 소송 끝에 지난달 서울고등법원이 판결을 내놨습니다. 현 용인시장은 이정문 전 용인시장 그리고 한국교통연구원과 소속 연구원들에게 이백십사억 원을 청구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법원은 결론을 정해놓고 결론을 정당화 또는 합리화하는 차원에서 수요 예측을 한 건 아닌지 의심이 든다고 했습니다. 수요 예측의 타당성을 검증도 하지 않고 사업을 추진한 이정문 전 시장의 책임이 크다고 했습니다. 이 전 시장은 억울하다고 했습니다.
그거 뭐 잘못했으면은 누가 저, 그, 저기 돈을 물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됐다 그러면은. 예?
음, 음.
우리는 용역을 줘서 정부 투자기관을 믿고 거기서 용역 그 해준 대로 한 건데.
엉터리 수요 예측을 한 한국교통연구원은 공식 입장이 없다고 했습니다. 잘못된 민자 사업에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을 인정한 최초의 주민소송 판결. 하지만 돈을 실제로 받아내려면 앞으로도 또 몇 년의 지리한 소송을 거쳐야 합니다.
선출직 시장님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 중에 하나가 치적 쌓는 거를 굉장히 연연하지 않았었을까. 예, 근데 시적, 치적 쌓는 것도 합리적인 수요 예측의 토대하에서 민투사업 사업자 말고 제안서만 가지고 그냥 수용하시지 마시고 여러 그런 기관들의 그 의견들도 충분히 해서 토론회도 열고 이렇게 하면서 차근차근 시행을 해도 늦지 않았는데 너무 급히 그다음에 이렇게 하지 않았나.